형, 나 코 봐, 코 봐. 너 묻었어? 코. 너 묻었어? 나 코 봐, 형. 코. 천상계, 천상계. 나 코 천상계야.
천상계래. 옛날에 형 각도 각도 먹는 거 기억나지?
백삼십 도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해요. 네.
삼십오 도. 또 민혁이 형이 한 백사십이 도 정도 나와요.
그럼 이거
어, 백삼십 도야.
백사십 도.
백사십 도. 백삼십팔 도 정도?
네, 그럼 삼십오.
백삼십오 도!
사십 도.
백삼십팔. 네.
내가 그러면 저거네.
미남, 미남, 미남.
네, 최고의 미남 현식이.
그거, 그거 짠 거 아니야? 청포도.
비투비 워터파크 개장.
아, 딱 보고 해, 딱 보고 엉덩이로. 같이 건조한 날씨에 딱.
근데 자, 우리 게임 그대로 진행하죠.